안녕하세요. 학생이 수학시험을 잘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냥 학교 수업만 듣고 그 외의 시간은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놀면서 그렇게 기본 실력으로 시험을 본다면 될까요? 아마 그렇게 시험을 본다면 그 학생의 점수는 빵점에 가깝게 나올 것입니다. 그냥 수업만 듣는다고 된 것이 아니죠. 수업을 들었으면 그 문제를 내가 진짜로 풀 수 있는지 없는지 직접 확인해 봐야 됩니다. 문제를 한 번만 풀면 될까요? 아니요. 그것이 내 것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풀어봐야겠죠. 그러면 그 유형만 풀면 될까요? 아니요. 어떤 유형이 나올지 모르니까 다양한 유형을 풀어봐야겠죠. 그렇게 충분히 연습을 하고 자기 실력을 키워야지 그 학생은 좋은 수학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냥 종교 활동만, 출석만 잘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분들 말이죠. 성당이나 교회나 출석만 열심히 한다면 그러면 누구나 천국에 다 갈 수 있을까요? 아까 그 학생의 예를 생각해 보죠. 그냥 학교에 출석만 열심히 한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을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말도 안 되는 소리죠. 그 학생은 아무런 실력도 없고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았잖아요. 그런데 좋은 점수를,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을 리가 없습니다. 우리가 성당이든 교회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그냥 듣고 끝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죠. 실천을 해봐야 됩니다. 그런데 실천을 한 번만 하면 될까요? 문제를 계속해서 많이 풀어서 그 문제가 내 것이 될 때까지 직접 계속해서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실천하는 것도 그 말씀이 내 삶이 될 때까지 직접 계속해서 많이 실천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그 말씀을 내 삶의 한 영역에만 적용해 하는 것으로 충분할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수학시험을 볼 때 어떤 영역에, 어떤 유형의 문제가 나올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다양한 문제의 영역에 대해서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꼼꼼하게 풀어보는 것처럼 말씀을 적용하는 것도 내 삶의 한 영역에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역에 꼼꼼하게 다 적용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. 천국은 교회나 성당이나 그냥 출석만 열심히 한다고 받을 수 있는 개근상이 아닙니다.
그냥 학교만 왔다 갔다 하고 자기 마음대로 놀았던 학생이 받을 점수는 빵점에 가깝겠죠. 그것처럼 우리가 성당이나 교회나 종교활동만 하고 그냥 왔다 갔다만 했다면 그 사람이 받을 점수도 빵점에 가까운 것입니다.